근데 이 닭띠 사월생은요, 참 지지합을 가장 많이 받는 게 닭띠 사월생이에요. 지지합이라고 하는 거는 육십갑자에 뭐 철학하시는 분들이 얘기를 하고 하는데, 정말로 어떻게 보면 자기네들이 부모의 덕을 가지고 살 수 있는 게 이 사월생들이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재산을 부모한테 물려받을 수 있는 확률이 굉장히 큽니다. 그래서 먹고 사는데 큰 불편이 없다. 그래서 사월생들은 부유하다. 안녕하세요. 천안에 있는 천궁깨비신당 보아만신입니다. 반갑습니다.
선생님 안녕하세요.
네네.
달마다 띠가 존재하잖아요. 일월 달은 뭐 무슨 무슨 달 무슨 띠 달이고 띠별 운세를 볼 때 그 달이랑 이렇게 되게 상충되거나 합이 드는 그런 달이 있을 것 같아요.
네네. 네. 네네. 네네.
그래서 닭띠 타고난 일월생부터 십이월생 운세를 한번 살짝 여쭤보려고 해요.
네네. 네네.
그분들의 운세는 어떤가요?
우리가 이제 닭띠들이 굉장히 성향이요. 우리의 몸체를 한번 생각해 보자고요. 머리는 좀만해요. 뿔 달렸어요. 팔은 없는데 <laughs> 날개가 퍼덕퍼덕거려요. 장닭은 특히나 발이 억세요. 우리 닭발 뜯어 먹잖아. 근데 그 땅을 헤집는 성향이 있어서 닭띠들이요, 조금 독살 맞습니다. 그래서 독살 맞은 닭띠가 일월 달부터 십이월 달까지 쭉 훑어보면 성향이 정말 독특해요. 근데 닭띠 일월생은요, 무적이에요. 무적. 고집을 부린다든지 내가 이걸 해야 되는데 마음에 안 들든지 하면 죽기 살기로 그거를 싸움을 하면 이기려고 그러고요. 대신에 이 무적인 대신에 닭띠 일월생들은 집닭이에요. 집닭. 어디 나가질 않아요. 그래서 자기가 뭔가를 새로 하려는 거에 대해서 집착도 잘할 수 있고, 닭띠 일월생들의 운세는 다른 것보다 마음을 넓게 가져야 돼요. 닭이 머리가 쪼만하니까 성격도 매골수적인 면이 있거든요. 그래서 닭띠 일월생들은 자기만의 고집이 남보다도 센 어떤 그런 성향을 가졌으니 좀 어떻게 보면 일월생들의 특징이 누구 말도 안 듣는다. 이월생들은요, 예술가가 특히 많을 수 있어요. 닭띠 이월생들이. 왜냐면 꼬꼬댁 하잖아요. 우리가 천간지지라고 그러고 시도요, 자시생 뭐 축시생 뭐 이런 식으로 있잖아요. 그렇듯이 이월생은 이제 토끼달, 토끼 시간이라고도 하거든요. 토끼 시가 몇 시냐면요, 아침 먹기 전에 닭이 날개를 콕 하면서 꺾이요 하는 시간에 태어났다고 그래요. 그러면 이 사람들이 소리를 막 내는 직업을 하니까 가수도 있을 수 있고요, 드러머도 있을 수 있고, 어떻게 보면 시각적인 것보다 어떻게 음색에 굉장히 강할 수 있어서 음대 쪽으로 가시는 분들도 많고, 선생님들이 소리 지르면서 애들 가르치는 선생님들 있잖아요. 그런 그 체육 선생님도 있을 수 있어요. 그래서 이월생들은 공무원도 많고 어, 하려는 의지도 강하고 어, 새벽을 밝히기 때문에 누구한테도 타협도 조금 없어야 되는 그런 성향이 들었어요. 삼월생입니다. 닭띠 삼월생은요, 참 착해요. 이렇게 물에 물 탄 듯 술에 술 탄 듯. 그런데 목표가 뚜렷지 않아요, 이 닭띠 삼월생들이. 그래서 부모님이 어, 동쪽으로 가야 돼 그러면 청개구리 <laughs> 기질이 발휘를 해서 서쪽으로 가고요. 좀 이렇게 반항심이 많은 게 닭띠 삼월생들이다, 그렇게 보시면 돼요. 자, 거기에 닭띠 사월생 있죠. 근데 이 닭띠 사월생은요, 참 지지합을 가장 많이 받는 게 닭띠 사월생이에요. 지지합이라고 하는 거는 육십갑자에 뭐 철학하시는 분들이 얘기를 하고 하는데, 정말로 어떻게 보면 자기네들이 부모의 덕을 가지고 살 수 있는 게 이 사월생들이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재산을 부모한테 물려받을 수 있는 확률이 굉장히 큽니다. 그래서 먹고 사는데 큰 불편이 없다.
그래서 사월생들은 부유하다. 오월생입니다. 오월생은요, 닭이 너른 들판을 떼어놓는 거 싫어해요. 그냥 마당에서 그냥 놀아야 되는데 이 닭이 마당 밖으로 뛰어나갈 수 있는 게 오월생들의 특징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어떻게 되냐면 실질적으로 모험심이 생각지도 않게 많이 생겨서요. 이분들이 좋으면 해외에 나가서 사시고요. 나쁘면 사기를 혼방 맞을 수 있어요. 그런 부분만 알고 계시면 문제가 없다라고 생각합니다. 닭띠 유월생이에요. 가뜩이나 삼복더위에 닭들이 백숙으로 다 많이 죽잖아요. 유월생들이 문제는 뭐냐면 지치는 일을 많이 하거든요. 무슨 일을 하면 금방 우리가 단거리 백 미터는 잘 뛰는데 마라톤을 못 뛰어요, 이 닭띠들이. 그러다 보니까 특히 유월생 같은 경우는 내가 시작을 했는데 끝을 못 봐요. 용두사미가 엄청나게 많은, 많은 게 닭띠 유월생의 특징입니다. 그리고 유월생들이 거짓말도 좀 잘해요. 그러니까 뭐 제 얘기 듣고 막 내가 언제 거짓말했냐 이런 게 아니라 임기응변이 강하다라고 보시면 돼요. 자, 그리고 닭띠 칠월입니다. 닭띠 칠월생들은요, 재주가 엄청 많으세요. 특히나 손재주. 왜냐하면 닭이 모양을 막 내는, 우리가 닭도 막 비늘을 막 쪼으면서 모양을 내는데요. 칠월생이 되면 원숭이의 그 기질이 따라 들어오면서 손끝에 재주가 있어서 미용하시는 분들이 그런 그 띠들이 많고요. 달수도 그런 분들이 많아요. 그래서 어떻게 보면 칠월생들은 자기의 손재주로 먹고 사는 분들이 되게 많을 수 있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닭띠 팔월생들이에요. 이분들이 뭐냐면 이월생도 가수가 많지만요. 닭띠 팔월생들은 굉장히 자기가 연극 배우라 그러죠. 연예인, 특히나 또 어떻게 보면 공연 기획자 이런 게 상당히 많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laughs> 지금은 제가 이제 제너럴로 얘기 드리는 거라 이게 다 맞을 수는 없어요. 그렇지만 팔월생들은 유독 좀 생각지도 않게 글을 쓰는 분들이 많을 수 있어요. 이건 왜 그러냐면 꿈을 꾸거든요. 닭띠 팔월생들이 신기도 많아요. 그래서 원치 않아도 그런 부분에서 가서 인연이 또 이렇게 생각지도 않게 만나게 됩니다. 그래서 무당이나 스님, 목사 이런 식으로 종교나 어떤 그런 예술성을 가질 수 있는, 솔직히 무당들은 요새 보시면 막 굿도 하고 춤도 추고 노래도 하고 하잖아요. 신기가 예술성하고 같이 이렇게 그런 어떤 끼하고도 밀접하지 틀리지 않거든요. 그래서 닭띠 팔월생들은 어떻게 보면 신화하고 무관하지 않다. 그래서 사람들한테 드러나서 또 유튜브 기획자도 많을 수 있어요. 그래서 팔월생들은 어떻게 보면 타로 보는 것도 잘 맞아요. 그래서 팔월생들은 약간의 남다른 사주를 가졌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닭띠 구월생들이에요. 고지식함의 대명사입니다. 이분들은 자기가 뭔가를 했을 때 결과가 딱 부러지게 나오는 걸 좋아해요. 그리고 닭띠 구월생들은 그 우리가 강아지도 보면 진돗개가 있고요, 삽살개가 있고 막 좀 그 으르렁거리는 독한 개들 있잖아요. 이 도베르만의 기질이 나올 정도로 반듯해야 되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남이 나를 비판하는 걸 못 참아요. 구월생의 특징입니다. 그래서 구월생들은 조금은 포용력을 가지면 더 좋다 이렇게 나옵니다. 닭띠 시월이에요. 이분들이 정말로 먹고 싶은 것도 많고 하고 싶은 것도 많고 욕심이 많아요. 정말. 그래서 돼지달에 태어나서 그런지 몰라도 계획도 많이 세우거든요. 그런데 이게 성과가 별로 없어요. 닭띠 시월생들이. 공이 없다 그러죠. 주는 대로 살아야지 하다가도 순간 현혹이 되니까 요분들은 시월생들은 조금은 미련을 떨어도 좋다. 아니 쟤는 뭐 시키면 시킨 대로 하지 이게 아니라 내가 그거에 대해서 더 이렇게 초과돼서 하는 일을 내 역량 발휘를 하지 말고 오지랖 넓은 짓을 안 하는 게 가장 좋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닭띠 십일월생이에요. 닭이 쥐하고 되게 친해요. 쥐하고 닭하고 하늘살이에 살듯이 굉장히 네트워크가 좋은 게 이 닭띠 십일월생들의 특징입니다. 네트워크라는 건 사람하고 인과관계를 얘기를 해요. 그래서 인덕도 많고 또 내가 먹고 사는 거에 탈도 없습니다. 어떻게 보면 좋을 수도 있는데 이게 또 문제는 뭐냐면요. 여기서 사기꾼이 많이 끼어들어와요. 이제 신세한탄을 하기 시작하면 끝없이 우리가 그 알코올 중독자들 되는 사람들의 특징이 있어요. 그게 이 동지달생 십일월생들의 특징이에요. 그 부분만 신경 쓰면 나쁘지 않게 잘 넘어갈 수 있다 합니다. 닭띠 섣달생 십이월생들은요. 사월생하고 마찬가지로 복이 많이 와요. 조상이 재물을 준다든지 아니면 내 죽은 엄마가 로또를 되게 해준다든지 주변에서 귀인이 돋을 수 있는 운을 가졌거든요. 이 십이월생들이 정말 생각지도 않았던 천복을 받을 수 있는 사주니까 거기에서 본인들이 좀 생각을 넓게 가지면 문제없이 편안한 인생을 살 수 있다라고 생각해요. 그래서 할아버지가 알려주신 건 대중적인 거니까 궁금하시고 깊이 알고 싶은 분들은 상담 요청하시면 자세하게 알려드릴게요. 감사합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